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경주 천북면의 천북 한식 뷔페를 찾아갔습니다. 와, 칠천 원으로 무제한 한식 뷔페. 여러분들 지금부터 천북 한식 뷔페 시작하겠습니다. 가성비 최고죠, 한식 뷔페. 아, 멈출 수가 없어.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반가. 여러분들 어딘지 딱 제가 지금 음식 세팅 해놨는데 느낌이 오시나요? 아시겠습니까? 바로 한식 뷔페입니다 여러분들. 한식 뷔페. 무려 이십 가지가 넘는 한식 뷔페. 음, 일단 경주고요. 어, 여기 경주인데 경주가 진짜 큽니다 여러분들. 뭐 엄청 읍면이라든지 시내도 많은데 여기는 경주 천북면에 있습니다. 천북면에 천북 한식 뷔페입니다. 일 인에 칠천 원. 와, 가성비 최고. 가성비 최고. 제가 웬만한 여기에 있는 음식을 다 차려봤어요 여러분들. 왜? 한식 뷔페니까 마음대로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와, 진짜 여러분들 이쁘지 않아요? 저 여기 나물 진짜 내가 좋아하거든. 여기 있는 나물 내가 다 갖고 왔어 웬만하면. 그 다음에 국수랑 미역국하고 소고기국이 있는데 전 소고기국을 선택했고, 그 다음에 여기 불고기랑 고등어랑 소세지, 그 다음 튀김까지. 와, 여러분들 대박. 진짜 빨리, 진짜 뭐 당연히 제가 한식을 좋아하지만 정말 맛이 궁금해요. 어, 그래서 일단 요 국수부터, 와, 진짜 때깔 죽입니다.
와, 이 봐봐. 그런데 국수, 국수집 가도 오천 원 내고 먹어야 돼, 국수를. 근데 여기서는 <laughs> 많이 이, 이거 그냥 국수 먹을 수 있는 거잖아. 와, 봐봐. 음, 음, 음. 아, 너무 맛있다. 음, 음, 음. 국수 합격. 음, 음. 와. 음, 음. 소고기국. 음. 와. 여러분들 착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뭔가 한식 뷔페 하면은 맛이 없다, 싸, 뭐 싸구려다 등등 절대 아닙니다. 음. 먹어보고 판단해야 돼. 그러니까. 음. 너무 맛있습니다. 음, 콩나물. 음. 그리고 이 쌈을 준다고. 쌈이랑 요 불고기 있죠? 불고기 딱 하고 김치 하나 딱 얹어서 요렇게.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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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세지까지. 음. 와. 와, 이 콩잎 같은데 콩잎 이렇게 밥 딱 싸가지고. 와, 이거거든. 음. 음. 나물 좋아하는 사람, 고기 좋아하는 사람, 국 좋아하는 사람, 어린이, 어른, 노약자, 여러분들 누구나 강추, 강추. 와, 칠천 원에 이 많은 메뉴를 와 먹을 수 있는 게 여러분들. 음. 그리고 요새 또 한식 뷔페 찾기가 힘들어. 음. 또 시내 같은 데 가보면 한식 뷔페 만 오천 원 그렇게 해요, 여러분들.
와, 여러분들 먹고 있으면서 계속 지금 흥분이 돼. 음, 너무 맛있어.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소세지. 음, 와, 국수 진짜. 음, 와, 시금치. 음, 음. 이 지금 아침 일찍 갑니다, 여러분들. 음, 그래서 특히 점심에, 점심에 사람 정말 많아요. 음. 브레이크 타임 같은 것도 없어. 점심부터 해가지고 밤까지 쫙 합니다. 음. 와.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소고기국. 음. 와. 여러분들 소고기국도 어디 가면은 칠, 팔천 원 내고 먹어야 돼. 와, 근데 이 모든 거를 와. 음. 음. 고등어. 와. 역시 가성비 최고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나는 솔직히 여기 와가지고 식당들 굉장히 많거든요. 다른 데 안 갈 것 같아. 그리고 반찬이 계속 동일한 게 아니에요. 음, 또 매일마다 또 다르니까 그 재미로 가는 거야. 맨날 똑같으면 또 맛없을 수도 있는데 내일은 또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맨날 다르니까. 음. 와. 음. 아, 진짜 여러분들 국수가 일반 저 국수 판매하는 데보다 난 이게 좋아. 봐봐. 음. 음. 와. 음. 오케이. 쌈에다가 불고기랑 딱 싸가지고 맛없을 수가 없을 것 같죠? 음.
음. 요 여러분들 콩잎 밥에다가 이렇게 딱 올려가지고 그 상태로 싸가지고 와, 요거거든. 와. 음. 소세지. 음. 이게 삼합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밥, 불고기, 김치. 음. 아. 아. 진짜 먹는 재미. 소고기국에 밥 딱 말아가지고 요 상태로 그대로. 음. 와. 와. 음.
여러분들 여기 오면 배 터지게 먹고 갑니다, 진짜로. 와. 와. 또 너무 그렇다고 너무 가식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와. 막, 막상. 와, 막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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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맛있다. 음. 와. 아, 맞다. 여러분들. 이 집 이렇게 다 먹고 저 식혜가 있어요, 식혜. 제가 식혜 갖고 올게요. 여러분 기다려보세요.
이 식혜가 진짜 맛있답니다, 여러분들. 이게 이거 보고 먹는 사람도 있대. 와, 대박.
식혜 가져왔습니다. 와. 마지막 이 식혜로 마무리할 수 있는 여러분들 후식까지 있다는 거에 대해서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와, 진하다. 여러분들 진해. 음, 오, 너무 맛있어. 내가 두 잔 먹, 두 잔 먹으려고. 아, 네, 여러분들, 저는 오늘 이렇게 천북면에 있는 천북 한식 뷔페, 굉장히 이름 쉽죠? 네, 정말 힐링하고 맛있게 먹어본 것 같습니다. 또 경주에 여행 오시는 분들, 아니면 천북면에 살고 계시는 분들, 아니면 근처에 살고 계시는 분들, 한식 뷔페 지금 찾고 계시죠? 경주에 한식 뷔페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하지만 한식 뷔페마다도 다 달라, 느낌이, 색깔이 다 다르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제가 지금 먹어본 결과 칠천 원에 이십 가지가 넘는 메뉴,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손이 가야 되는 메뉴가 많이, 많이 있어야 되잖아. 여기는 진짜 다 손이 갑니다. 음, 나물도 그렇고 메인 메뉴도 그렇고 국도 그렇고 정말 강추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맛있다 맛없다 이런 얘기 잘 안 합니다, 여러분들. 제 입맛이 평균적인 입맛이라서 여러분들이 오셔서 절대로 돈은 안 아깝고 충분히 칠천 원을 내고 와, 가성비가 좋다, 어, 정말 맛있게 먹었다 라고 하면서 나가실 겁니다. 제가 그건 장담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많이 딱 마음이 그래요. 와, 칠천 원에 이렇게 많은 걸 먹었다고? 어, 이렇게 다양한 메뉴? 어디 가서는 한 메뉴를 먹을 수 있는데 약간 그것밖에 안 떠올라. 그리고 너무 맛있다라는 거. 가격이 싸서 맛있고가 아니라 정말로 맛있어요. 딱 제 입맛에 너무나 맞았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전 오늘 천북 한식 뷔페에서 이렇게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다음에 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